나가서 너무 지겹다는 얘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경매는 좀 다채롭게 좀 여러 가지 작품들을 섭외를 해서 좀 보충을 했어요. 자, 이번에 저 나가는 제일 먼저 보내는 작품들은 거의 유찰 거의 없습니다. 그냥 거의 손만 드시면 거의 다 드리려고 해요. 자, 첫 번째, 보통 우리가 이제 호박 주전자라고 말하는 주전자인데 아주 주전자 잘 생겼습니다. 아주 거의 일본이나 중국에서 쓰는, 자, 주전자 상태 완벽해요.
젊은 애들은 어떤 했네.
만, 만오천, 만오천, 만오천 나오고, 만오천 두 분, 이만, 이만, 만오천, 만오천에 첫 번째 물건은 여기로 줄게요. 갤러리로 저희 어디 갑자기 생각이 안 나. 태고당, 태고당. 배솔 한 점 나왔어요. 아주 사용감이 많네. 엄청 사용감 많아요. 배솔. 만 갈게요. 만, 만, 만. 자, 요거 먼저. 아, 이거 놓고. 자, 일본 돌판 잔뜩 나왔어요. 일본 돌판 삼십 개 같아요.
홀리오, 홀리오라는 역작.
여기 써있는 거 보니까 삼십 장 같아요. 일본 돌판인데 클래식이 아니고 일본 사람들 저 엔카 같은 거 이런 종류예요.
역사 사오십만 원 선물 주려고.
전부 다, 다 돌판이 이 박스까지 그대로. 자, 천구백사십 년대 거, 삼십 년대 거 같아요. 돌판 삼십 개 일본 거. 요 박스까지 그대로 일반 드립니다. 만 갈게요. 돌판 삼십 개. 만 나오고 삼만. 돌판 삼십 개예요. 삼만. 이만. 예, 들었어요? 예. 이만 나오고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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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오천이죠. 삼만. 삼만. 삼만 나오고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삼만에 송월로 낙찰. 옥당료 철화에 매조문 쭉 있어요. 상태 완벽하고. 만. 이만 나오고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만. 빨리 드신 분. 아유, 이만에 저, 자, 두 분이 딱 하니까 힘들어, 힘들어. 양보해라. 저기, 여, 여 앞에. 어? 자, 어디에 뭐야. 네, 이천 도자기. 나무 함지. 이쪽 깨졌어요, 이만큼. 이쪽, 이쪽 이만큼 깨졌어요. 이쪽에 살짝 유가 있어요. 네, 요거에 배솔까지. 두 점만. 어, 요거 약간 긁었어요. 만 나오고 이만 나오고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만에 안성으로 낙찰.
이거는 보석함이에요. 요 앞에 나무로 됐는데 이집트 벽화 그려져 있네. 양각으로. 예, 오르골.
그 밑에 뚜껑에 보면은 태엽 있어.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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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골까지 장착되어 있는 거야. 아, 여기 있네, 여기. 오르골. 오르골이 장착된 보석함, 만! 나무 양각이에요. 만 나오고, 만 오천! 어, 만 오천, 이만, 이만, 만 오천에 이 황산벌, 황산벌. 이 회장님, 저기.
광주 이 회장님이요.
아, 광주 이 회장님. 유화, 한국 작가의 팔십오 년도 사인이 있어요. 요렇게 고안에, 천구백팔십오 년도 액자, 나무 액자 그대로. 육 호, 만! 만 다시 한번, 만! 아, 만, 만 나오고, 이만 나오고, 삼만! 삼만! 이만 오천 나오고, 삼만! 삼만! 이만 오천에 배회장님의 낙찰. 요건 일본 작가예요. 일본 작가 만추네. 아, 영화 만추도 있었죠. 지금이랑 딱 맞네.
지금 내가
일본 작가의 팔십팔 년도 작품 만추.
경매 저기 하고 있어가지고 내가 좀 이따 끝나고 전화할게.
만! 만! 만!
끝나고.
유찰.
네.
이거는 중리 선생이네. 중리 선생의 작품이에요. 아, 좋네. 작품이 좋아요. 액자 좋고. 만! 만! 만 나왔어요. 만 오천! 만 오천! 만의 안성으로 낙찰. 십 호 유화. 나무 액자. 한국 작가예요. 사인 아래 있어요. 유화인데 아주 두툼하고 좋네. 나무 액자에. 만! 만 나오고 이만 나오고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만의 안성으로 낙찰. 자, 요거 좋아요. 천구백, 이천팔 년도 권이네, 권. 이천팔 년도 권인데 석채 같은 거 섞여 있어요. 아주 유화도 두툼하고 좋네. 액자도 깔끔하고. 자, 어, 만 나오고 이만 나오고 삼만 나오고 사만.
삼만 오천.
삼만 오천 나오고 사만. 사만 나오고 사만 오천. 사만 오천. 사만에 저, 우리 회장님, 저, 저, 수, 어, 소장관 회장님 우측에 일본 거 증 써놓고, 자, 아주 증정되어 있는데, 야, 작가가 좋은 작가 같아요.
누구신가요?
자세하게 써있는데 오래된 것 같아요. 아주 천구백팔십육 년 거네. 액자 그대로. 액자도 일 급이에요. 아주. 일본 작가. 만! 유화예요, 유화. 만! 만 나오고 이만! 이만! 이만, 이만 나오고 드셨어요? 만 오천! 만 오천! 만에 배 회장님.
아, 볼 필요 없습니다. 관액자의 아래 한국 작가 양이에요. 양. 양이, 미양. 미양이라고 돼 있네. 여기 아래 깨졌어요. 관액자가. 그거만 살렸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만! 뭐, 만 했어요? 만 나오고, 만 오천! 만 오천! 어, 만 오천 세 분이야. 이만! 이만 또 두 분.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만 빨리 드시면. 이만 천 뒤에 수지야. 어? 조규자. 아, 여기 있네. 이렇게. 조규자. 조규자의 유한대 나이프하여. 아, 좋네. 추상. 나무 액자. 이렇게. 조규자랑 한글로 돼 있어요. 이만 갈게요. 이만. 나무 액자니까 이만, 삼만 나오고, 사만, 사만 나오고, 오만, 오만 나오고, 육, 어, 오만 이상은 오천 원 안 하고, 육만, 육만, 육만 나오고, 칠만, 칠만, 육만에 여기 앞에 소장자분에게 낙찰. 다시 한번 좀 오만 이상은 오천 단위 안 하고, 그렇게 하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냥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진행할게요. 이거 동산, 동산 선생이에요. 여기 입선 작가인데 그림 좋네요. 한국화. 만 갈게요. 만! 만 나오고 이만! 이만! 만 오천! 만에 송월호로 낙찰. 사인 없네. 뒤에도 사인 없어. 작품은 팔십 년대 건데 액자도 나무 액자 이십 호 사이즈네. 만! 이만! 이만 나오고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만에 안성으로 낙찰.
이거는 안 받네.
그 임농 하철경 거예요. 임농 하철경 미협 회장도 했고 호남대 교수의 저명한 화가죠. 우리 동양화가의 가장 인기 작가 중에 하나예요. 임농 하철경의 작품 좋습니다. 자, 오만 바로 갈게요. 삼만 나오고 오만 나오고 육만, 육만, 아, 육만 또 여러분 칠만, 칠만 나오고 팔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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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칠만에 요 앞에 가연으로 낙찰.
나와. 돈 십만 원. 쌍내 그래.
뭐야? 요건 영인이네, 영인. 네. 어, 이게 잠깐만, 어, 잠깐만. 아,
만, 만에 풀 다 쓰게 되고.
하나 둘. 네. 영인성화예요. 장식용 만, 만 오천. 만에 바로 선생님. 자, 요건 상수입니다. 상수. 호남성, 중국 호남성에서 명품 사 대수 중에는 상수, 상수라고 보통 부르는 거예요. 호남성. 거기 상강이 있어요. 그래서 상수라고 부르는데 아주 명품. 만. 두 분 이만 나오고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삼만. 삼만. 이만 오천에 어디?
삼만 삼만 원. 여기 여기.
네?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아니면 삼만에 바로 배회장님 낙찰.
어제예요?
조금 크게. 회장님 목소리 조금 크게 안 돼. 목소리 하다.
배 회장님이요.
그래서 유아 맞죠?
영인
영인이? 자, 명화 영인본 만 갈게요.
나무 액자 원목 액자.
만! 만나고 만 오천! 만 오천! 만에 바로 회장님. 동판화. 동판화 예쁘네요. 동판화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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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이건, 이거는 영인 아닌데? 영인.
영인이
영인이? 두 점 다 영인본. 사인은 여기 있어요. 유명한 사람 같아요. 외국 작가 같아요. 외국 작가 영인본. 관액자. 저기 약간 포, 파손 있어요, 위에. 좀 참조하시고.
오늘은 못 가요.
관액자 약간 파손 있어요.
예, 예, 예.
저쪽은 완벽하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약간씩 파손이 있네. 두 점에 만, 두 점에 만, 만, 만 했어요. 만 오천, 만에 우리 선생님. 컬렉터. 네. 죽전, 죽전에 자 매조도 만, 만 했어요. 바로 이거 그냥 만 원으로. 저 누구지? 이천, 이천.
이천 도자기 사장님.
요거는 천정등이에요. 자, 천정등으로 청사초롱을 천정등으로 만들었는데 아주 세요. 아, 좋네. 두 점의 상태 이 정도면 아주 완벽합니다. 한번 닦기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점에 만, 만 여러분이네. 이만 나오고 삼만, 삼만도 두 분, 사만, 사만 나오고 사만 두 분, 오만, 오만, 사만 오천, 사만 오천, 사만 오천 나오고 오만, 오만 나오고 육만, 육만, 육만 한 계시면 오만에 배회장님의 낙찰.
자, 들어주시죠.
이거 유, 유천이라고 돼 있네. 유천. 유천 선생님의 작품이 한국화인데 작품 좋아요. 쌍나고 아주 한국화인데 정말 좋네. 가을 풍경. 여기 아주 그냥 특색이 딱 있네요. 만 갈게요. 만. 네, 삼만 감사합니다. 사만 나오고 오만, 오만 나오고 육만, 육만 나오고 칠만, 칠만 나오고 팔만, 팔만, 팔만 계시면 칠만, 아 팔만 죄송합니다. 팔만 나왔네. 구만, 구만, 팔만에 송월로 낙찰. 이것도 유어 영인 아니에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네.
김기환.
김기환의 나이프한데 추상인데 좋아요. 구상환에. 자, 사십 호 사이즈 좀 넘는 것 같아요. 자, 만 갈게요. 만. 만 나오고 삼만. 삼만 나오고 오만. 오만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뒤에 캔버스에다가 어, 오만 또 두 번 육만.
봐봐. 엄마.
육만 또 두 번 칠만. 칠만 또 두 번 팔만. 팔만.
팔.
팔 나오고 구만. 구만. 구만 나오고 십만. 십만. 십만 안 계시면 구만에 선생님에게 낙찰. 요 벽산이네요. 벽산 선생. 벽산 선생의 하경. 만. 만 나오고 삼만 나오고 사만. 삼만에 그냥 바로 이거. 이천으로 낙찰. 자, 제주도 성산포 캔버스예요. 제주도 성산포 캔버스로 그린 거.
여기다 놔버리면 어떻게.
작품 사인도 있고요. 아주 잔잔히 잘 그렸어요. 자, 이만 갈게요. 이만. 이만 두 번, 삼만. 삼만, 삼만, 사만 두 분이에요. 사만 나오고 오만. 사만 두 번, 오만.
사만 오천.
사만 오천 인정 오만. 오만 나오고 육만. 육만. 육만 안 계시면 오만에 안성으로 낙찰. 오만.
안성포 어디 있어?
이건 고암, 고암 선생의 맹호도. 이게 맹호 출림도예요. 완벽하게. 이게 아래서 쫙 내려서 악귀를 쫓는다고 우리 저 집 앞, 집 앞에 많이 걸던 그림이에요, 옛날에. 자, 전진.
어? 잠깐만.
다른 사람 해. 자, 만 갈게요. 만, 이만, 두 분, 삼만, 삼만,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삼만, 삼만 나오고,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삼만에, 우리 저 선생님.
어디?
성당. 아, 저, 선생님. 유아, 유아, 육십 호.
야, 이거 안 돼, 안 돼. 너무 너무 웃겨. 저 갖다 주려고 했는데 이거 안 돼, 이거. 이거 뒤가 너무 많, 뒤에 나빠가지고.
자, 윤, 윤병훈이네요. 윤병훈, 윤영훈. 윤영훈의 유아, 나이프. 만 갈게요, 만.
만,
만 나오고, 이만. 이만. 육십 호요. 이만. 이만. 이만 나오고, 삼만. 삼만.
이만 오천,
이만 오천이요. 삼만. 삼만. 삼만 나오고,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삼만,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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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오천에 배 회장님 맞죠? 요것도, 요건 뭐야? 로암. 노곡이네, 노곡. 노곡. 자, 노곡에, 자, 노방에다 그린 저, 맹호들. 만!
뒤, 뒤에 한번 봐, 뒤에.
뒤에 깔끔. 만 또 두 분. 이만! 이만 나오고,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만에. 호산. 호산.
그 사람
이완종이 안 해?
에?
이완종?
호산 이완종. 자, 매화도인데 아주 좋네요, 정말. 자, 입선 작가요. 자, 유명 작가고. 자, 이만 나오고 삼만. 삼만. 삼만.
이만 오천.
이만 오천 나오고 삼만. 삼만. 이만 오천에 배 회장님.
잘 사슈. 잘 사슈.
경남. 유아예요. 경남이라고 되어 있네. 만.
아,
만 오천. 만 오천 나오고 이만. 이만. 만 오천에 송월.
아니야, 안성이야.
안성이? 어. 둘이서 같이 이렇게.
잘 사슈.
규빈. 아, 김숙녀네요. 김숙녀. 김숙래. 규빈 김숙래의 한글 병풍인데, 야, 한글로 병풍 쓴 건 오랜만에 보네요, 정말. 뒤엔 무지. 상태 좋아요. 자, 만 갈게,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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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만 들어서 이만 나오고, 이만. 이만. 만에.
어이구.
만에 저, 뭐, 송월.
어. 송월다리가 어디야?